시월달 렌즈피아 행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산소렌즈 클래리티 대용량 한 팩에 오만 팔천 원, 대용량 한 팩 구매 시 사십 알을 추가로 드립니다. 총 백삼십 알에 오만 팔천 원입니다. 그리고 토릭 렌즈, 난시 렌즈는 총 백이십 알에 팔만 사천 원입니다. 클래리티 토릭 렌즈, 난시 렌즈 세 팩 구매 시 한 팩을 더 드립니다. 총 백이십 알에 팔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. 그리고 클래리티보다 바로 윗단계의 렌즈인 마이데이 렌즈입니다. 마이데이 렌즈 대용량 한 팩에 육만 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사십 알을 추가로 드립니다. 총 백삼십 알에 육만 구천 원에 드립니다. 그리고 마이데이 난시 렌즈 행사 내용입니다. 한 팩에 삼만 삼천 원, 마이데이 토릭 렌즈, 난시 렌즈 총 다섯 팩을 구매하시면은 한 팩을 더 드립니다. 오 플러스 일이고 총 백팔십 알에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. 바이오피니티 근시 렌즈 오 플러스 일 행사 진행 중이고요. 총 다섯 팩을 구매하시면은 한 팩을 더 드립니다. 한 팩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고 총 다섯 팩이면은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. 여섯 팩에 십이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이오피니티 난시 렌즈, 토릭 렌즈입니다. 한 팩 가격이 삼만 천 원이고 다섯 팩이면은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. 다섯 팩을 구매하시면은 한 팩을 더 추가로 드립니다. 오 플러스 일 행사 진행 중이고요. 여섯 팩에 십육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바슈롬 레이셀도 행사하고 있습니다. 레이셀 칼라 렌즈 한 팩 가격이 이만 구천 원이고 세 팩이면은 팔만 칠천 원입니다. 세 팩 구매 시 한 팩을 더 드립니다. 그리고 칼라 렌즈 색깔이 다양합니다. 여러 가지 칼라가 있습니다. 색상을 교차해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. 알콘 워터렌즈 대용량 한 팩에 구만 오천 원이고 대용량 한 팩 구매 시 삼십 개를 추가로 드립니다. 백이십 알에 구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. 그리고 난시렌즈 대용량 한 팩에 십만 구천 원이고 대용량 한 팩 구매 시 삼십 개를 추가로 드립니다. 총 백이십 알에 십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프리시전 근시 대용량 한 팩 구매 시 칠만 칠천 원이고 대용량 한 팩 구매 시 사십 피를 추가로 드립니다. 총 백삼십 피에 칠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. 프리시전 대용량 난시렌즈 한 팩에 팔만 구천 원이고 한 팩 구매 시 십 피를 추가로 더 드립니다. 가격은 총 백 피에 팔만 구천 원입니다. 알콘 한 달러 렌즈 토탈 삼십입니다. 한 팩에 사만 오천 원이고 총 두 팩 구매 시 한 팩을 더 드립니다. 세 팩에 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알콘 토탈 삼십 한 달러 렌즈 난시 렌즈입니다. 한 팩에 오만 오천 원이고 두 팩이면 십일만 원입니다. 두 팩 구매 시 한 팩을 더 드립니다. 아큐브 렌즈 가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아시스 대용량 한 팩에 팔만 구천 원이고 대용량 두 팩 구매 시 삼십 피를 추가로 드립니다. 여기다가 저희 매장에서 안 잡히네. 삼십 개를 더 추가로 드립니다. 총 이백사십 개에 십칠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큐브 토릭 렌즈 난시 렌즈입니다. 대용량 한 팩에 구만 구천 원이고 두 팩 구매 시 아큐브에서 삼십 피를 추가로 드립니다. 여기다가 저희 매장에서 삼십 알을 더 추가로 드립니다. 총 이백사십 알에 십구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신제품 아큐브 오아시스 맥스입니다. 대용량 한 팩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이고 두 팩이면은 십구만 팔천 원입니다. 두 팩 구매 시 삼십 개를 아큐브에서 더 드립니다. 여기다가 저희 매장에서 짝이 안 맞으니까 삼십 알을 더 추가로 드립니다. 총 이백사십 알에 십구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큐브 오아시스 맥스 난시렌즈입니다. 한 팩 가격이 사만 칠천 원이고 두 팩 구매 시 반값 쿠폰 적용해서 칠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반값 할인 쿠폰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